다육이가 방울방울. 선인장 삼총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부터 제 시작하는 인트로 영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 영상 제작은요, 딸아이가 <laughs> 조금 만지작 만지작 한 10분 만지작거려서 만들어졌어요. 역시 젊은 아이들이, 그리고 그 영상 제작하는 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친구들이 짧게 조금만 줘도 아무것도 모르고 초보로서 그냥 막 되는 대로 편집하는 저희들하고는 영 다른 그런 감각이 있네요. 제 방울방울이라는 이름과 매치를 해서 효과음도 넣고 <laughs> 그 영상이 이제 다음 컷으로 넘어갈 때도 방울방울 물방울 켜지는 이런 걸로 바꿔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주네요. 딸 때문에 영상이 조금 앞으로 많이 발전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편집도 사실은 저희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고 이러니까 대충대충 편집을 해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긴 하지만 조금 신경을 쓰려 하면은 사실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되고 힘들어요, 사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 실시간대로 또 하루에 2편, 3편씩 올리시는 이런 분들 보면은 정말 존경스럽죠. 저는 하루 한 편 이거 5분, 10분 촬영해서 편집해서 올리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만만치 않고. 예, 왜냐면은 저녁에 또 낮에 이렇게 농장 나왔다가 지금 시간이 5시가 다 돼가는데 집에 들어가면은 쉬지도 못하고 바로 이제 씻고 챙겨서 또 저녁에 일하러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하고 새벽에 집에 들어오면은 또 잠자기 바쁘고 계속 이런 생활을 하다 보면 그 짬짬이에 이제 제가 자야 할 시간에 조금 깨어서 농장에 나오고 또 아이들과 함께 지내고 또 영상도 찍고 편집해서 올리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항상 부족해가지고 그래요. 그럼에도 우리 유튜브님들 많은 분들이 하루에 한 편씩은 꼭꼭 올리신다든지 하루에 2편, 3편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보면은 되게 대단하다 싶어요. 예. 그런 열정적으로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들께 방울이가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은요, 새 아이를 여기 선인장 삼총사라 해야 될까요? 새 아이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요즘 이상하게 요렇게 막 특별하게 생겼거나 아니 선인장 아이들 이런 데 계속 눈길이 가네요. 모르겠어요. 왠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여기 키핑장이 들어오는 입구 쪽이 농장 그 매대가 있다 보니까 여기 제자리로 들어오려면 매대를 이제 지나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오며 가며 아이들 눈에 들어오는 아이들 있으면 하나씩 들여오고, 또 뭐 시간이 여유롭거나 할 때는 돌면서 이쁜 아이 있나 찾아다니기도 하지만, 그냥 왔다 갔다 슥슥 지나다니면서 눈에 띄어 구입하게 된 아이들이 지금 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는 뭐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서 영상도 올렸는데, 칠석정 철화인데요. 뭐 생긴 모양도 되게 어떤 분은 뭐 공작거리 같다고, 어떤 분은 그 물고기, 큰 물고기 도미? 예, 참돔 지느러미 같다고 표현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이렇게 생긴 모양이 그러니까 변이가 일어나서 요렇게 특별하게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제 눈에 들어와서 이게 보라 색감에 또 색감도 오묘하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나 드리게 됐고요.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아이는 청기린 철화라는 요것도 선인장과죠. 얘도 그 칠석정처럼 요렇게 한 줄로 해서 그 사막에 홀로 서 있는 선인장 대표적인, 예, 그런 그 아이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요렇게 이제 하나로 쭉 올라오면서 옆으로 이렇게 양팔 벌리면서 자구들을 달아가는 수형인데, 이 아이들이 이제 변이를 일으켜서 이렇게 철화가 된 거죠. 그 청기린 철화, 얘가 또 제 눈에 밟혀가지고 제가 또 한 아이를 며칠 전에 들여놨다가 오늘 분갈이를 해줬고요. 그리고 오늘 새로 들어온 요 기다란 키 큰 롱분에 앉혀준, 원래 그 자기 키도 큰데 낮은 데다가 심어도 안 어울리고 해서 이분 저분 바꿔보다가 이렇게 길다란 그 사각, 자기의 몸을 닮은 요렇게 각이 진 직사각분에다가 올려줬는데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 선인장과 좀 닮은 요런 뿔 달린 사슴도 이렇게 하나 DP를 해줬고요. 요 아이는 그 이름이 제가 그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우리 여기 농장 사장님도 이름을 처음 모르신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청하각금이랍니다. 요렇게 노란 금테를 둘렀죠. <laughs> 그래서 이름은 청하각금이라고도 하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또 다른 이름은 이게 영명인지 잘 모르겠는데, 초점이 안 잡히죠? 포비아 골드라는 요런 영어명 이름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뒤로 이름을 두 가지로 이렇게 적어줬는데요. 청하각금이라고도 적고 또 포비아 골드라고 이름도 양쪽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두 면으로 적어놨는데요. 여기 요 가시가 굉장히 딱딱하고 뾰족해요. 닿으면 찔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시 있는 거 뾰족하고 이런 거 좀 옛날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되게 무서워하고 싫어하는데 어쩐지 얘는 그렇게 끌리더라고요. 색깔도 이게 각진 그 삼각 기둥 같은 이런 모양도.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어제 들여다 놓고 분갈이 못 해주고 있다가 얼렁 해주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요 색감들이 너무 이쁘고 매력적이더라고요. 초록과 이 노란 금색이 회오리 치듯 이렇게 섞여 있는 이 색감이 막 눈길을 확 끌고, 아, 가시가 있는데 무서운데 하면서도 <laughs> 데리고 왔어요. 예뻐가지고. 그래갖고 이렇게 오늘 심어줬는데 이 아이들은 이 가시가 되게 딱딱해요. 찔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장갑 고무 코팅된 두꺼운 장갑 끼고 얘 그 분갈이 해줬어요. 손 찔릴까봐. 근데 되게 웃긴 게 얘들 자기들끼리 부닥치니까 이 가시에 찔려갖고 상처가 나니까 몸에서 하얀 진액 나오더라고요. 우리 벵갈 고무나무나 이런 애들 그 삽목할 때 자르면 하얀 고무액 진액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자기 몸에 가시에 찔려가지고 하니까 막 온 곳에서 하얀 진액이 송송송 맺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 선인장 다른 저희가 그 집에 키우는 옛날에 동글동글한 이런 선인장들 봐도 그렇게 그 상처가 났다고 해서 하얀 진액이 나오고 그런 거는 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런데 얘 둘 다 그래요. 청기린 철화도, 예, 청기린도 여기 상처가 나니까 제가 먼지가 많아서 약간 브러쉬로 털어줬는데 그게 약간 그 페인트 붓이라 가지고 아마 그 붓 털이 조금 딱딱했던가 봐요. 그걸로 먼지를 살살 털어줬는데도 불구하고 몸체에서 하얀 진액이 송송송송 나오더라고요. 그랬더니 얘 이거 청하각금, 얘도 청하각도 상처 나니까 하얀 진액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선인장 종류들은 그렇게 상처가 났을 때 하얀 진액이 나오는 아이들이 제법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양이 너무 특이하고 지금 위로 이렇게 세 개의 자구를 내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달달한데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자구는 아니고 떼 보니까 이게 그 화분을 털어보니까 따로 몸이었어요. 예, 두 개가 합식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분리해서 심어볼까 라고도 생각하다가 떨어지니까 모양이 살지 않더라고요. 여기가 요 기둥 길이가 꽤 길잖아요. 그래서 요 혼자 우뚝 서가 있으니까 별로 이쁘지 않아서 이게 그 옆에 그냥 있던 대로 요렇게 모양 맞춰서 심어줬는데 상당히 멋있어요. 가시 때문에 무섭기는 하지만 요즘 이상하게 선인장들에 꽂혀가지고 자꾸만 선인장 이런 종류를 드리게 되네요. 얼마 전에 또 오베사도 쪼꼬미 오베사 하나 드렸는데 동글동글 자구 많이 달고 있는 오베사도 하나 드렸는데 오늘은 그 방울이가 요즘 뾰족뾰족한 이런 이상한 <laughs> 선인장 요상하게 생긴 아이들에게 자꾸만 관심이 가고 끌리고 그래서 요 아이들을 삼총사를 맞춰서 또 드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요 아이들이 꽃이니까 이상하게 좀 뭐 꽃 모양으로 화려하게 이쁘게 모양 잡고 있는 저런 애들이 요 며칠 한동안 눈에 안 들어오네요. 요 아이들만 계속 눈에 들어와 가지고 오며 가며 보고 눈만 찐뽕 해놨다가 <laughs> 드디어 제 품으로, <laughs> 내 사랑 그대 품으로가 아니고 <laughs> 네, 청하각금 방울이 품으로 이렇게 오늘 드렸습니다. 이상한 끌림을 느끼고 있는 방울이 소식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